지니TV 오리지널 드라마 종이달 3-4화 지금 시작합니다. 이화와 민재 두 사람은 거부할 수 없이 서로에게 끌렸지만
사고예요.
그 끌림을 사고라 말하는 이화.
그쪽 업체랑 얘기 다 끝났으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대표님.
그런데 그날의 사고 현장을 회사 직원과 함께 상영회에 왔던 이화의 친구 가을이 보고 마는데, 가을은 이화가 흘리고 간 이화의 결혼 반지를 줍게 됩니다. 그저 잠시 홀렸던 건지 아닌 건지 도무지 알 수 없는 이화의 마음처럼 모습을 감춰버린 보름달.
보름달이 아니었어.
민재를 향한 이화의 마음은 보름달처럼 완전히 차올랐던 게 아니었던 걸까요?
모임에 입을 옷은 화려한 걸로 해요. 사모님이 컬러풀한 거 좋아하신다니까 신경 좀 써요.
그날의 사고를 뒤로 한 채 이화는 남편 기현이 초대된 모임에 입고 갈 드레스를 고르러 백화점에 나오고,
청담 매장에 사이즈가 있어요. 제가 가서 가져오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제가 안내드릴게요.
돈을 지불해 얻게 된 온기와 친절에 동화되는 이화.
너무 잘 어울리세요.
정말 아름다우세요.
그리고 남편 기현이 기살려달라고 한 모임에서
언니! 저 알아보시겠어요? 우리 어릴 때 같이 놀았었어요.
이화는 과거의 인연을 만나게 되는데 그 인연은 남편 기현이 그토록 라인 타고 싶었던 부사장 아내와의 인연이었죠.
언니? 어디예요?
하나, 둘, 셋.
벌써부터 아내 버프로 부사장 라인 탈 생각에 신이 난 기현.
사모님.
그의 머릿속엔 그저 이화를 향해 돌아가는 계산기와
당신 오늘 정말 좋았어요. 오늘 같은 인연 또 있나? 할아버님이 정재계 인맥이 많으셨잖아.
이화의 연줄을 이용할 생각뿐이었고 자신을 사람이 아닌 그저 이용해 먹을 수단으로만 보는 기현의 시선이 이화는 환멸날 만큼 참을 수 없었고,
뭐 하는 거예요? 못 배운 사람처럼. 밖에서도 이러면 곤란한데.
왼손을 쓸 줄 알아도 사람들 앞에서 오른손만 쓰면 나는 오른손잡이인 건가?
있는 그대로 자신을 바라봐주는 건
어느 쪽이 더 좋은데요? 좋은 대로 사세요.
옆에 있는 남편 기현이 아니라 건너면 안 되는 곳에 있는 민재뿐이었습니다.
반복될 수 없는 게 인생인데.
안녕하세요.
아, 저리 가요. 냄새 나요.
외근을 나온 이화는 우연히 길에서 배변 주머니가 터진 할머니를 마주치고
그게 관리를 잘 하셔도 그래요. 저희 아버지도 그러셨어요.
돌아가신 아버지가 생각난 이화는 할머니를 댁까지 모시고 가서 몸까지 씻겨드리죠. 그리고 바로 마트 빌런 할머니 숙자를 찾아가는데
똑 떨어져서 빨래를 못하고 있었는데 아이고 이뻐.
찾으신 금액이에요.
깜장봉지에 싸서 냉동실에 넣어요.
언제나 남몰래 현금을 냉장고에 쌓아놓고 사는 숙자 할머니.
돈을 잘 받아내려면 포장이 좋아야 돼. 금방 벗길 포장 돈 발라 싸맬 거 없다는 엄마들도 있는데 난 아니야.
괴팍한 숙자 할머니는 대뜸 두서에 맞지 않는 의아한 소리를 하곤 했는데
나랑 있던 딸들은 전셋집 하나는 다 건졌어. 그 돈 불려서 집 산 아가씨들 많을걸?
특히나 요즘 들어 숙자 할머니의 상태가 더 이상합니다.
사고 피해자 모임 신중앙역 선무방면 1-2.
은행으로 돌아온 이화는 같은 사고의 피해자인 민재의 연락을 받게 되는데, 사고 이후 만난 적 없는 이화와 민재는 지하철에서 서로를 찾았습니다. 몸도 마음도 같은 방향으로 가고 있는 두 사람.
다음 역은 100년 후였으면 좋겠다.
훅 들어오는 직진남 민재.
자요.
민재는 원래는 왼손잡이지만 오른손잡이로 일부러 바꾼 이화에게
하나는 오른손용, 하나는 왼손용. 뭐 양손 다 쓰고 싶을지 모르니까.
있는 그대로 살 용기를 주는데, 이화와 민재가 이렇게 간질거리는 시간을 보내고 있을 때
오셨습니까? 말씀드린 대로 유희아 씨는 매근 중이라 자리 없습니다.
누군가 이화를 찾아왔습니다.
사고 쳤나 봐요.
지금 자신에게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전혀 알지 못하는 이화는 그날
하루만 지나도 사채의 잔 따따블로 불어나니까.
사채를 썼어요?
민재가 사채를 써 현재 매우 힘든 상황인 걸 알게 되는데,
유희아 씨, 큰일 낼 뿐이시던데.
남 걱정할 시간도 없이
억대를 그렇게 막 그냥 막 하나?
은행에 오자마자 불려가는 이화.
어떻게 만나는 고객마다 2억, 3억, 응? 실적을 올려요?
지은 죄가 있어서 그런지 흔한 칭찬 빌드업에도 심장이 철렁 내려앉는데,
전해달래요.
그날 배변 주머니가 터져서 도와드린 할머니의 자식들이 감사 인사를 하러 은행에 들린 거였는데, 선물에 심지어 이화의 실적까지 올려주고 가서 이제 월급만큼이나 더 오른 이화의 성과급.
다음 사람의 2억만 더 올려. 유희아 씨 월급보다 성과금이 더 많은 거 알아요? 특별 보상휴가입니다. 이번 황금 연휴 끼고 며칠 푹 쉬세요. 해외여행도 가시고.
능력자로 인정받은 이화는 뜻밖의 포상휴가를 받고
아침에 말한 돈 맞지?
네.
달달한 휴가를 떠나기 전 숙자를 다시 찾아온 이화.
명란 알찌개네. 방석집 할 때 많이 먹었는데.
또다시 상태가 이상해져 뭔가 쎄한 말을 하기 시작한 숙자.
시집에 잘해. 입 꾹 다물고 사는 거야. 엄마 소리 들으면서 혼수를 그거밖에 못해줘서 미안해.
이로 인해 이화는 숙자가 치매라는 확신과 더불어
아이고, 미소는 그렇게 짓는 게 아니야. 이렇게 흘리는 거지. 몸 파는 년이 웃을지도 몰라.
숙자가 냉장고 안에 그득그득 숨기고 있는 현금이
내 뺄 생각은 꿈도 꾸지 마. 너 같은 년은 3일이면 찾아.
다른 여성들의 성을 착취해 부당하게 축적한 재산이란 걸 알게 되죠.
사람 불러놓고 또 깜빡했네. 이거 통장에 좀 넣어줘요.
숙자는 치매 증상으로 그날 찾아온 돈을 다시 또 이화에게 맡기는데, 자기가 한 조금 전의 일도 기억 못하는 치매 환자와 떳떳하지 못한 방법으로 벌어들인 막대한 현금들, 그리고
하루만 지나도 사채의 잔 따따블로 불어나니까.
사채빚에 허덕여 꿈마저 포기할 수밖에 없는 민재가 이화의 머릿속에서 떠나지 않는데, 선을 넘을지 말지 망설이던 이화는 다시 숙자의 집으로 향하는데 그때
<laughs> 놀랬구나.
돈벌레 병식이 나타나 이화를 놀라게 합니다.
또 만났지? 그 거지 같은 새끼.
병식은 자신이 마음에 들어하는 이화가 자신의 외손자 민재와 가깝게 지내는 걸 알고 질투심에 불타는데
연체 이자료 다음 달부터는 40%.
이때 이화는 민재가 쓴 사채가 다름 아닌 그의 할아버지 병식을 통해 빌린 것이었단 걸 알게 됩니다. 손자 민재가 그의 아버지 병원비를 감당하기 위해 사채까지 쓸 때 외할아버지란 사람은 그 사채 빚을 통해
이자 올리는 건 내 맘이야.
사탄도 쌍욕박을 말도 안 되는 이자를 받아먹겠다 하는 겁니다.
이자 안 가져오면 추심원 보낸다고 그래.
손자분 정말 힘듭니다.
민재를 대신해 호소하는 이화. 하지만 돈만 받을 수 있다면
그 새끼 사진은 멀쩡하잖아. 눈깔도 초롱초롱하고. 산다는 사람 널려 있어.
손자의 신체 일부까지도 떼다가 팔겠다는 병식. 악귀를 만나고 집으로 돌아온 이화.
시간이 이렇게 늦었는지 몰랐어요. 저녁 차릴까요?
괜찮아요. 부사장님 말대로 먹을만해요. 수제버거를 좋아하신다네.
집구석에서 남편놈은 잘 보이고 싶은 부사장님의 그 식성까지 따라하고 있고
당신 결혼 반지는?
다른 때는 관심도 없던 인간이
우리 모빌은 어디 치웠어요?
오늘따라 이런 건 잘만 캐치하는데 이화는 남편 기현의 지적과 간섭을
부사장님 사모님께 들었는데 흔들리는 걸 집안에 두면 좋지 않대요.
둘이 따로 연락하고 그러나 봐요?
적절하게 넘겨버립니다.
당신 아주 잘하고 있어.
그 잘나가는 부사장이란 말에 일시적으로 착한 눈이 된 기현. 괜히 나대다가 갑자기 이화의 가방에 손을 대려는데
여보!
그 가방에는 치매 걸린 숙자의 집에서 몰래 가져온 3천만 원이 들어있었죠.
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다 주세요.
이화는 백화점에 가서 민재의 앞에서 보란듯이 고가의 물건을 턱턱 골라 사는데
오늘은 지갑만 할게요. 얼마죠? 150. 일시불요. 네, 알겠습니다. 사채 다 갚으려면 이걸로 모자랄까요?
이화는 치매에 걸린 숙자의 돈을 민재에게 건네고
돈 빌리려고 내 얘기한 거 아니에요.
이에 자존심 상한 민재.
3%만 받을게요.
이화는 어떤 조건을 따라서라도 가엾은 민재를 도와주고 싶어합니다.
쇼핑할 생각만 했는데 그렇게 쓰기보다 이렇게 하는 게 좋겠어요.
원래 이화의 성격에 어울리지도 않게 보란듯이 flex해댄 건 민재가 자신이 주는 돈을 가벼운 마음으로 받을 수 있도록 한 일종의 배려였죠.
퇴사요?
이번 출장 끝나면 주재원 발표 날 거고 한 2년 나갔다 오면 본사 임원 승진이 확실해요.
민재를 만나고 온 이화는 그날 밤 남편 기현과의 식사에서 남편 기현이 해외 2년 나갔다 오면 바로 임원 승진이 될 거란 소식을 전해듣는데
역시 하이리스크 하이리턴이었어. 전무님 말씀이 부사장님께서 적극적으로 추천하셨다네. 당신도 준비해요.
너무나 당연하게 이화에게 퇴사하라고 말합니다.
그건 당신 혼자 계획이잖아요. 당신 승진해도 난 회사 계속 다니고 싶어요. 실적도 오르고 있고.
이제 더 이상 이화는 남편 기현이 세운 계획의 부속품이 될 생각이 없는데
정식 주재원으로 발표 나면 그때 같이 얘기해요.
백화점에서 이화의 돈을 거절했던 민재는
정말 초롱초롱하네. 응?
할아버지 병식이 보낸 추심원에게 몸도 마음도 그리고 일하던 가게도 거덜나고 돈을 갚지 못하면 몸이 조각날 지경까지 몰리게 되는데, 그런 민재의 상황을 뒤늦게 알게 된 이화는
이쁜 각막에. 좀 받겠다.
일부러 그런 거죠? 고마운 제안인데요. 뭐라도 부탁해주면 안 될까요?
맨입으로는 차마 돈을 받지 못하겠다고 돈을 빌려주는 대신 어떤 부탁이라도 들어주겠다는 민재의 말이 생각나
그 돈 빌리는 대신 내가 할 수 있는 일이면 뭐라도 부탁해주세요.
부탁할 일이 있는데 만날 수 있을까요?
민재를 찾아갑니다. 이미 바라만 봐도 서로를 웃게 만들고 설레게 만드는 두 사람. 지금껏 망설였던 게 모두 거짓말이었던 것처럼
흘러요.
가까워진 이화와 민재.
꼭 부탁하고 싶은 게 뭐예요?
일주일 안에 시나리오를 완성해 주세요. 투자할게요.
돈을 빌려주는 대신에 이화가 민재에게 부탁한 것은 다름 아닌 민재가 돈에 의해 좌절해 그의 꿈을 포기하지 않는 것. 이화는 자기 돈도 아닌 빼돌린 남의 돈으로 민재의 어깨에 있는 짐을 덜어줄 생각입니다.
장기 투숙도 가능한가요?
이화는 민재를 편한 호텔에 머물게 하며 영화 시나리오 집필에 집중하게 만들어주고, 그렇게 아무도 모르게 손댄 남의 돈으로 이화는 민재에게 안락함마저 제공해주면서 자신 또한 마음의 안위를 얻는가 싶었으나
네, 나대리님.
지금 어디예요? 당장 은행으로 오세요.
포상휴가 기간에 급하게 이화를 호출하는 상사 나대리.
들켰어.
이게 다 무슨 말이에요?
아, 드디어 올 게 왔구나.
왔어?
은행에 지금까지 이화가 펑펑 쓰던 돈의 진짜 주인, 치매에 걸린 숙자까지 나타납니다. 그런데 사라진 3천만 원의 행방을 찾기 위해 나타났다기엔 너무나 해맑은 숙자의 표정.
유이화 씨가 급하게 2억을 빌려달라고 했다면서요?
숙자는 돈을 받으러 온 게 아니라
빌려달라고 안 했어. 내가 준다고 했지.
그저 착한 이화에게 돈을 주러 온 것이었습니다.
이뻐서 그랬어. 제일 이뻐. 이 돈 가져요. 상이야.
이화는 이미 돈을 3천만 원이나 빼돌렸는데 그것도 모르고 그저 예쁘다고 돈을 주러 왔다는 숙자.
오숙자 고객님, 전에도 이런 일 있었어요. 아, 나 처음에 치매인 줄 알았잖아.
아직까지 숙자의 치매 사실을 알고 있는 건 이화뿐. 그렇게 치매에 걸린 숙자의 상황을 이용하게 된 이화는 자신이 선을 넘을 수밖에 없었던 원인과 선을 넘고 얻게 된 결과, 그리고 그렇게 선을 넘으면서까지 가지고 싶었던 게 뭔지 이제 더 이상 피하지 않고 똑바로 마주해보려 하죠.
나 만져줘요.
그렇게 이화는 민재의 품에 안겨 스스로에 솔직해지려 합니다.
기다렸어.
줄곧 자신이 바래왔던 것.
이렇게 만져주길 바랬어.
누군가 미친 듯이 나를 필요로 하고 원해주고 그리고 그로 인해 만족감을 얻는 것.
낮엔 아무것도 아닌 게 밤만 되면 근사해 보여요.
밤은 거짓말을 하니까.
근사하고 거짓말 같은 둘의 관계.
거짓말이면 어때? 미치게 좋은데.
원초적인 감정에 잠식되는 이화와 민재. 휴가 기간 동안 민재와의 이 달콤한 관계를 유지하기 위해 이화는 지금까지 절대 쓰지 않았던 신용카드를 만들고
신용카드 한도 상향 조정 신청하려고요.
그 한도마저 크게 높입니다. 참고 있던 모든 것으로부터 해방된 이화. 이 위태로운 평화는 언제까지 갈지. 모든 걸 비추는 태양을 가리는 이화의 손바닥. 이화의 손바닥 안에서 태양도 밤을 비추는 달이 되는데 이 밤은 분명 금방 사라질 거짓일 뿐이지만 이화에게 있어 언제 다시 올지 알 수 없는 너무나 근사한 순간이고 그렇게 어그러져 있던 이화의 달은 비로소 꽉 차오른 보름달이 됐습니다. 남편이 출장 갔다는 소식에 찾아온 이화의 친구 가을과 선영. 가을은 이화가 민재와 같이 있는 걸 목격한 날 주운 반지를 들고 찾아왔습니다.
이화야! 어우, 쭈쭈쭈 우리 이화!
가을은 이화의 불륜을 의심하지만
가을아, 어디가?
차마 어린 시절 만나 자신을 구하기 위해 물까지 뛰어든 이화에게
구할 순 없어도 같이 빠질 순 있잖아.
쉽게 말을 꺼내지 못하고
어? 이건 왜 네가 끼고 있어?
자신이 끼고 있는 이화의 반지를 이화에게 보이기만 하는데
아, 술이 안 취하네.
얼큰하게 취한 세 사람은
뜨거운 사막을 건너다가 오아시스를 만났어. 그럼 대가리부터 처박는 게 사람이고 인간이야.
각자의 이유로 나름대로 힘든 인생을 한탄하는데
전갈투성이밖에 없는 모래언덕 신기루라도 내 눈에 오아시스면 뛰어드는 게 인간족인 거야.
그 말에 동의하는 이미 뛰어들어버린 인간 이화. 끝내 이화에게 반지와 그날 일에 대해 말을 꺼내지 못한 가을은
가끔 하늘도 한번 보고 옆으로도 걸어보고 뭐 그것도 좋지.
가끔이야, 가끔. 계속 하늘만 올려다보면 허리 꺾어진다? 잠깐이 좋은 거야.
적당할 때 멈추고 다치지 말라는 충고만을 해줍니다.
제자리가 제일 좋아, 이화야. 지금은 싫겠지만.
가을이 뭘 아는지 모르는지 불안한 이화. 이렇게 친구 가을에게 다른 남자를 만나고 있다는 의심을 받던 중
오늘 아침에 부사장님께서 이쪽으로 오셔서 내가 수행하기로 했어요.
언제 와요?
세심하게 챙겨야 하는 일정이라 모르겠네.
이화는 기현의 출장이 더 길어지게 됐다는 연락을 받고 정해진 수순처럼 자연스럽게 민재에게 전화를 거는데, 민재에게 이화는 크리스마스 같은 존재일까요?
밤이네요.
나랑 여행 갈래요?
이화는 또다시 그녀의 꽉 차오른 행복, 그녀의 보름달을 맞으러 갑니다. 화려한 만큼 비싼 호텔로 도피해온 이화와 민재.
여기 산타클로스 집인가요?
그런 걸로 할까요?
민재는 이화에게 있어 그녀의 오아시스와도 같은 존재. 이화는 돈으로 지금껏 불행했던 민재에게 평화를 주고, 민재 또한 이화가 주는 안락함에 익숙해져가죠.
조금씩이지만 갚아나갈게요.
그렇다고 민재가 자신 이화에게 받는 모든 것들을 당연시 여기는 건 아닙니다. 이렇게까지 하지 않아도 단지 민재가 옆에 있어주는 것만으로도 족한 이화였지만,
오늘 이후엔 룸서비스 요금이 적용됩니다.
지금의 이 안락함에는 당연히 그만한 대가가 따르는데,
예뻐요. 제일 예뻐.
순간 민재의 입에서 나온 예쁘다는 말에
이뻐서 그랬어. 제일 이뻐. 이 돈 가져요. 상이야.
지금까지 그 대가로 지불했던 돈이 전부 치매 걸린 숙자의 돈이었다는 게 불현듯 떠오르며 실감하는 이화. 행복의 절정에 치닫자 애써 모른 척 해왔던 불안감이 한순간에 이화를 집어삼키고, 그런 이화는 민재를 혼자 호텔에 둔 채 집으로 돌아왔는데, 가장 행복했던 순간이란 뜻을 가진 종이달 장식에 멈출 줄을 모르고 달려들어 부딪혀 죽게 된 새 한 마리를 발견한 이화.
어디까지 가려고 했어? 왜 여기서 멈췄어?
행복을 향해 온 힘을 다해 달려가다가 죽고만 새의 모습에서 이화는 어쩌면 자신의 미래일지도 모를 어떤 걸 본 걸까요?
어디까지, 어디까지 가려고 돌려놓을 거야.
이화는 그녀가 빼돌려 쓴 숙자의 3천만 원 중
호텔 선불, 쇼핑, 샴페인, 식사, 카드 결제.
요 며칠 민재와 함께했던 달콤한 해방의 대가들을 계산하는데,
총 사용 금액은 해지해주세요.
적금을 깨고 모자란 건 현금 서비스까지 받아
아유, 이게 며칠 만이에요?
처음부터 원래 그 자리에 있었던 것처럼 검은 봉지에 싸 숙자의 3천만 원을 제자리에 돌려놓으려 합니다. 그렇게 돈은 돌려놨어도
내 돈이지? 왜 그렇게 놀래?
이화가 저지른 죄가 사라지는 건 아닌데, 그렇게 숙자의 돈은 어떻게든 제자리로 돌려놨지만
사용액? 사용액이 아니야.
자신을 희롱하고 손자인 민재에게마저 악독하게 구는 병식돈의 제자리는
네가 가졌어야 하는 돈이야. 이 돈은 널 지키는 거야.
그의 손자인 민재라고 굳게 믿는 이화.
그리 길지 않았던 이화의 꿈만 같던 휴가는 끝이 나고 이화는 은행으로 복귀했는데,
남동생 있어요? 난 2명 있는데.
혼자예요. 친척 동생들이 있긴 한데.
이화가 호텔에서 민재와의 해피타임을 보낼 때 직장 상사인 나대리는 호텔에서 이화가 민재와 함께 있는 걸 목격하게 됐고, 이제 이화가 피해야 할 눈이 하나 더 생겼다는 걸 아직 이화는 알지 못했습니다.
내일 들어오면 호텔에 올 거예요.
아, 부르지도 않았는데 웬 행차셔?
그리고 지난번 약속한 펀드와 예금을 가입시키기 위해 병식을 찾아간 이화.
지난번에 펀드와 양도성 예금에 가입하시겠다고 말씀하셔서요.
은행에서 실적 올려오래?
본인이 약속한 걸 기억도 못하고 빈정거리는 노망의 아이콘 병식. 굶주린 개에게 먹이라도 던져주듯이 돈뭉치를 던지는데
오늘은 8천, 내일은 얼마를 해줄까?
가짜는 유세까지 떱니다. 그 돈을 줍는 이화가 무슨 생각을 하는지도 모른 채 말이죠.
박병수 고객님, 양도성 예금 5천만 원.
이화는 병식의 8천만 원에서 문서를 위조해 3천만 원을 빼돌리는데,
이거 내 거 맞나? 맞네.
이화는 나대리와 자신의 서랍이 같은 제품이고 그 서랍의 열쇠 또한 완전히 같다는 걸 알게 됩니다.
내 자리 오른편으로는 사각지대예요. 족발을 뜯어먹어도 안 찍혀.
덩달아 빵 먹는 걸 좋아하는 나대리를 통해 은행 안에서 CCTV 사각지대가 있다는 것도 알게 되죠.
사각지대.
상사인 나대리가 병식의 예금 증서를 발행하고 있을 때 갑자기 오작동된 은행 보안 시스템. 모든 직원들이 고객을 진정시키고 시재금과 인감을 챙긴 뒤 시스템을 확인하는데, 이때 이화는 나대리가 미처 챙기지 못한 예금 증서를 빼내 CCTV 사각지대에 몰래 숨어 이를 복사하려 합니다. 예금 증서 하나만 몰래 빼돌리면 이를 위조해 남몰래 얼마든지 쉽게 돈을 빼낼 수 있을 테니까요. 그런데 이난리 통해 전력까지 차단되자 이화가 예금 증서를 넣은 복사기마저 먹통이 됩니다. 이대로 가만히 있으면 이화가 예금 증서를 빼돌리려 한 게 들키는 건 말 그대로 시간 문제. 눈 한번 딱 감고 간 크게 감행한 일이 꼬여버린 이화는 초조함에 제 머리를 쥐어뜯는데, 여기에 엎친 데 덮친 격으로 보안 시스템이 작동된 탓에 순식간에 은행으로 달려온 경찰들까지. 마침내 찾게 된 달콤한 행복을 지키려다 이화는 더할 나위 없는 궁지에 몰리게 됐습니다. 숨막히고 무기력하던 인생에서 비로소 본인이 원하는 게 뭔지 알게 된 이화. 하지만 손에 쥔 걸 놓치지 않기 위해선 넘어야 할 선이 너무나 많고 속여야 할 사람들도 점점 늘어만 가는데, 거짓말 같은 해방의 시간을 위해 이화의 일상은 온통 불안과 초조함으로 점철되어 갑니다. 차오르는 달처럼 솟아오르는 이화의 광기는 과연 어디까지 선을 넘게 될지, 이 다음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지니TV 오리지널 드라마 종이달을 통해 직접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니TV 오리지널 드라마 종이달은 매주 월화 밤 10시에 만나보실 수 있고요. 지니TV는 물론 ENA 그리고 티빙을 통해서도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Minhoaurs.
나는 작은 새처럼.